이었으면 레전드.
위에 소리, 발소리. 이 새끼 뭐야?
Scav?
여기
Давай мочи!
퀘스트 가자. 친구들 가자. 잡아. 못 잡니?
저격 scav.
나이스.
누구 있어?
골조 아래 1층. 오 깜짝이야 씨.
그만. 아.
야, 4개 박자.
아이씨, 장전.
찾는다 그러면?
넌 지금 2층에 있지?
어, 야 씨발 헤드 맞았어. 아, 사람인가 보다. 아.
도탄이가 났어요. 너 scav한테 죽었어.
아.
와, 뒤짐. <laughs> 저거 왜 안 뒤져? <laughs>
따.
아, 저거 왜 안 뒤짐?
와, 얘 개고인물이야, 근데 그 와중에. 앞에 기다려.
아, 씨발 미친. 아, 이제 천천히 매칭 잡고 있습니다. 다음에 G36을 들까?
와, 얘 modding. 얘 마크방 털고 왔나봐, 얘. 아, 근데 시체 위치가 너무 위험해갖고 많이 못 먹었어. 나이스 탈출.
아깝다.
호호.
어디냐? 총소리? 어디야?
잡았어.
어. 나 방 안으로 들어갔다. 너가 쏴주게.
잡았어.
넘어갔다가 다시 여기로 와야 돼, 우리 퀘스트 깨러. 응. 지랄임 진짜.
해스 끝났어. 해. Сука ёбре нашу.
이제 저 근처에 있나 보다.
야, 나가야 되네? 그래도 깨졌네.
아, 좋아.
다행이네. 어.
알아서 탈출한 거 맞잖아. <laughs> 어! 개지랄. 라이트 있냐?
아니?
여기 안쪽에 무기상자 있구나.
야, 진짜 진짜 망치 떴는데? <laughs> 아니 씨.
과저곤.
야, 나가자. <laughs>
아니야, 설치하지 마. 아까워.
아까워.
<laughs>
아! 놈. <laughs>
Breaching!
됐어. 난 됐어 일단.
나도 됐어.
여기 맞는 거 같은데?
이쪽인가? 여기 밖 외곽인데? 아닌가? 아니네?
거기네.
탈출구인가 보다.
제로.
와, 왜? 아, 씨발, 왜 뒤지? 병새끼야.
야, 이 새끼 앞에 붙었다 얘.
오, 나 보고 쐈어, 얘.
이렇게. 밀어. 푸시해.
잠깐만.
됐다.
<laughs> 이거지?
Good baiting.
이렇게 볼 때 진짜 개 많이 터는데 여기. 야.
뭐야 얘. 사람 잡았는데?
유저라고? M4A1 먹었으니까 만족. 나 어차피 M4A1. 대충.
뒤야.
뒤인가?
어, Scav.
앞에.
잡았어. 너무 서글프게 온다 이 새끼. 조용히 해 임마.
어, 좋겠다.
야, 얘 Scav 가방 차 있는데.
꽉 차 있다고?
<laughs> 세 칸 빼고 다 꽉 차 있는데.
저거 근데 개 무섭네. 저쪽 총소리.
아, 얘 뭐야 얘 담배가 왜 이렇게 많아 얘.
어, 꼴초인가 봐. 여기 이러고 있던데?
어, 맞네 맞네. 뭐야 얘.
<laughs> 피규어 먹다가 나한테 죽었어?
<laughs>
어, 택 아니야?
나 여기 딱 붙어서 이동. 난 냈어.
됐다.
오케이.
나도 됐어.
가만히 있으면 돼 이제 여기. 혹시 모를 BTR 택시까지 대비하는 거니?
탈출구로 그냥 쭉 그거 타고 가던가.
아니네. 0.2주네.
야, 여기 밖에 발소리 들렸어.
어디 밖에? 아, 맞다.
저기 뒤쪽에 필그림.
놀래라 씨발. 깜짝아.
여기 그 탈출구 쪽에.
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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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아, 맞다. 너 이거도 가져갈래? 이거 띠띠 권총. <laughs> 야야야, 나 혹시 이거 있냐? 이러면서.
아, 여기 없어. 에, 뒤에 사람.
가방 버려봐 일단. 일단 버려.
샷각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.
아, 저기 있다.
찾았어?
응. 가만히 있어봐. 깍 조심해라.
내 뒤쪽? 와, 뒤짐. 저 앞에. 왜 안 죽냐 쟤. 뒤지게 많이 맞았는데.
뭐야 쟤?
빨치산. 제 가방 무조건 먹어라.
필그림이 칸이 크기 때문에.
<laughs> 미친 빨치산. 얘 3클이네. M85.
보험 15.
의외로 국밥이잖아. 칸이 미치도록 늘어남. 거기 안에 있는 거 내 거 hideout 제작 거기 그거 많거든? 그거 챙겨가라. 그거 꽤 있거든? 맛있음. 파츠 꽤 있을 거임.
됐다. 이 정도만 먹자. 그만 버텨.
저 가면 갈수록 빨라져갖고 그 피다는 게. 탈출 성공했어. 가지마. 더 이상 가면 안 돼.
GG!